인간은 자연의 일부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맞을까요? 네. 예, 맞습니다. 오늘은 제가 참 이렇게 어, 기분이 좋고 반가운 게 어, 수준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 <laughs> 오셔서 설명을 하는데 참 힘이 안 드네요. 네, 이제 자연의 일부라는 얘기는 자연 속에서 자연의 영향을 많이 받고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일 년이 몇 계절이에요? 사계절이죠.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각각의 이제 그 날씨의 특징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어, 여름하고 겨울 사이에 이제 뭐 봄도 껴있고 가을도 껴있지만 크게 대별을 해보면 추위와 더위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여름에 겨울처럼 살면 건강할까요? 아니요. 예, 아니죠. 네. 여름에 이제 덥다고 막 에어컨 아주 세게 틀어놓고 이제 쾌적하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냉방병 걸려요. 예, 그러면 겨울에 여름처럼 살면 어때요? <laughs> 난방병이라고 얘기 안 하시네요. 예, 아유, 훌륭하십니다. 겨울철에는 너무 덥게 또 난방해놓고 막 요새 반팔 입고 살고 이런 분들 계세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감기 걸리죠. 따뜻한 곳에 있다가 이제 밖에 외출을 할 때 찬 기운에 적응이 안 되니까 쉽게는 감기 걸리고 또 중풍이나 구안와사 올 수 있고요. 또 혈압이 높거나 심장이 약한 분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심장마비 오죠. 심장마비 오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분들은 추운 곳에 나가면 통증이 훨씬 더 심해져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관절이라든가 뭐 이런 데 아픈 분들 통증이 훨씬 더 심해지죠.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 맞습니다. <laughs> 아, 진짜 공부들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예, 예습하고 오셨어요? 아, 오늘은 나머지 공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계절에 맞게 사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여름엔 너무 덥지 않게, 그죠? 겨울엔 너무 춥지 않게. 그러니까 이제 그 극단적인 기운만 요렇게 이제 우리가 완화시켜서 잘 적응을 하고 살아야 돼요. 이 자리에 손주 기, 기르시는 분 계세요? 손주 있으신 분? 예, 한, 아, 여기 또 이쪽에도 계시고, 예, 여러분 계시네요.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예전에 우리가 우리 아이들을 기를 때하고 지금 손주하고 기를 때 차이가 있을까요? 있어요. 많죠. 네. 어떻게 차이가 있어요?
애들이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네, 저항력이 약한데 너무 싸서 길러요. 네. 온실 속에 길러요. 네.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밖에 나왔을 때 기후에 적응이 안 되죠. 네. 그럼 다시 말해서 저항력이 약하다, 면역력이 약하다. 네. 그렇게 되죠. 아이들하고 노인들은, 그러니까 소아나 노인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소아와, 제가 글씨를 좀 예쁘게 써야 되는데, 노인은 쉽게 허해져요.
쉽게 허해지는데 그렇지만 방향은 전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아이들은 이제 여기 씨를 심었어요. 싹이 나요. 네. 싹이 나요. 새싹이에요. 그러니까 요 새싹이 건강하려면 여기가 튼튼해야 돼요. 네. 그런데 노인들은 이미 이제 다 나무예요, 나무. 네. 그래서 잎도 피고 이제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서서히 지기 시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뭐가 되겠어요? 맞습니다. <laughs> 고목나무가 돼요. 그러니까 쉽게 허해지지만 전혀 방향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치료 방법이 같겠어요? 다르겠어요? 당연히 다르죠. 무슨 얘기냐? 아이들은 자꾸 선천기운을 튼튼하게 해주고 외기에 적응을 잘하게 해줘야 돼요. 바깥 기운에. 노인들은 이미 다 형틀이 만들어진 이후기 때문에 이, 이제 이 나무 자체가 자꾸 약해진단 말이에요. 고목나무가 되면 고목은 어떻게 촉촉해요? 말랐어요? 말랐죠. 왜 마를까요? 그렇죠. 수분이 자꾸 빠지고 진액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예. 근데 왜 진액이 빠져나가느냐? 똑같이 음식을 먹고 영양을 섭취하더라도 내 몸에 맞게 다 쓰거나 이거를 못해요. 그러니까 에너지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너지 효율이 활성화되도록 해주고, 그다음에 자꾸 영양분을 넣어주고, 이렇게 이제 치료 방법이 전혀 달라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 옛날에 아이들은 감기 들어도 그냥 이, 삼 일 집에서 이렇게 쉬게 하고 좀 따뜻하게 해주고 맛있는 거 주고 그러면 툭툭 털고 일어나죠. 예. 요새 아이들은 어때요? 큰일 나죠. 예, 기관지염, 폐렴 난리 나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문제가 젊은 엄마들이 그래서 환절기만 되면 애기들 데리고 뭐 병원 다니고 난리가 나죠. 얼마나 힘들게 살아요, 젊은 분들. 참 안타까운데 문제는 그 엄마들한테도 있어요. 그죠? 아이들을 그렇게 안 기르면 그렇게 약한 아이들 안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요새 엄마들은 또 공부들을 많이 해갖고 아기가 조금만 뜨뜻하면 이제 체온기 들고 딱 나서 <laughs> 체온 재요. 열 조금 높다 뭐 해요? 해열제 먹이잖아요. 해열제가 좋을까요? 나쁘죠. 네. 열이 왜 생길까요? 열.
염증이
아, 네. 염증이 있어도 열이 생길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더 근본적인 거는 그 열이라는 거는 내 몸의 정기라 그래요. 힘. 내 몸의 힘하고 정기하고, 예. 정기와 밖에서 들어온 사기. 이게 이제 나쁜 기운, 병도 되고요. 이 두 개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싸우면서 생기는 게 열이에요, 열.
그래서 이제 해열제는 이 열을 없애줘야 되니까 어떻게 하냐면 모공을 살짝 열어줘요. 몸에 땅구멍을 열어서 열이 빠져나가게 이제 통로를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럼 처음에 한두 번 쓸 때는 괜찮겠죠. 네. 그러나 한 번으로 안 끝나죠. 네. 애기들이 이제 약하니까 자꾸 감기 들고 또 들고 그러면 해열제 수시로 먹여요. 그 다음에 모공이 이렇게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섬찟한 기운 쏘여도 금방 감기 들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기를 때 그러면 해열제 많이 먹이는 게 좋겠어요? 아니죠. 어떻게 줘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을 안 만들어주는 게 <laughs> 최선이죠. 그래서 아기들은 자꾸 면역력을 길러줘야 돼요. 어, 전에 이제 얼마 전에 아기 셋을 기르는 훌륭한 젊은 엄마가 오셨어요. 제가 훌륭한이라 그랬어요. <laughs> 요새는 아기 둘 이상만 길러도 저는 훌륭해 보여요. <laughs> 그렇죠. 어, 너무 힘들어요, 아이들 기르기가. 그 엄마가 이제 애 셋을 다 이끌고 오셨는데 애들 정신없고 난리가 났죠. 애들이 왜 보챌까요? 맞아요. 아프니까 보채요. 건강한 아이들은요, 지대로 나가서 다 놀아요. 예, 장난감 갖고 놀고. 애들이 셋인지 엄마한테 휘둘려 갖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어, 그 엄마 얘기가 계속 감기 들고 비염, 중이염 아주 병원 다니느라고 셋 데리고 다니는 정신없고 얘네들이 먹지도 않고 그러니까 아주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이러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병원에 다니면서 다니면서 해도 안 돼서 지금 이제 감기기가 조금 빤해져서 왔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체질별로 제가 약을 해드렸어요. 요런 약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렇게 해서 한 두 달씩 약을 먹었는데 이 어머니가 오시더니 아주 좋아하시는 거예요. 뭐가 좋아하시냐면 이제 환절기가 됐어요. 환절기가 됐는데 감기 안 들고 비염, 중이염 없어요. 거기다가 밥을 잘 먹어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세 명 밥 먹이려면 엄마 밥 먹겠어요? 하루 종일 가요. 근데 지금은 아이들이 이제 조금 조금 체력도 좋아지고 감기 안 드니까 먹는 것도 좋아지고. 그래서 식탁에 이렇게 큰 애들은 두 명은 밥 차려주면 지자리에 앉아서 먹고 막내만 먹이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엄마도 식사를 할 수 있어진 거예요. 얼마나 행복해요. 아, 그래서 이제 요새는 사는 것 같이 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걔네들을 보니까 키도 커졌어요, 아이들이. 잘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당연히 키가 크려면 재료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은 잘 먹으니까 어, 면역력도 좋아져서 감기 안 들어. 또 키가 커져. 또 거기에다 또 좋은 게 있어요. 뭘까요?
물론 잠도 잘 자죠.
잔병 치레를 안 해요.
그렇죠. 잔병 치레 안 하고 잠도 잘 자고 거기다 뇌세포가 발달을 해요. 아이들은 십 세 이전에는 이 선천을 보하는 약을 써주면요, 뇌세포가 막 활성화되고 발달해서 어, 집중력도 좋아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영리해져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아주 뭐 와서도 딱 이렇게 얌전하게 앉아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이제 한약이 이렇게, 제가 한의사이지만 어떨 때는 약을 써드리고도 와, 이거 진짜 좋다, <laughs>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은 그렇게 한다. 그러면 연세 드신 분들도 어, 환절기 되거나 또는 이제 기운 떨어지면은 감기 잘 드세요. 네. 그런데 크게 두 가지로 봐야 돼요. 연세 드신 분들은 증상이 감기 증상이 오더라도 진짜 감기가 들은 경우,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혈허증이라 그래서 체력이 많이 딸려도 증상은 감기와 아주 유사해요. 예, 그런데 감기 아니에요. 근데 보통은 그냥 감, 뭐 기침, 콧물 이런 거, 몸살기 이렇게 있으시면 감기구나 해갖고 이제 감기약 드시잖아요. 네. 연세 드신 분들이 그 강한 감기약을 자꾸 드시면 심지어는 뭐 한 달, 두 달, 일 년씩 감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아요. 예, 그럴 때에는 이제 잘 진찰을 해야죠. 이분이 진짜 감기신지 또는 이제 허로증인지. 그렇지만 이 연세 드신 분들은 진짜 감기라고 하더라도 그 강한 감기약을 쓰면 안 돼요. 고목나무가 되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진액을 채워주고 또 체력을 보완해주고 그래야 감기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치료 방법이 이렇게 다른 거죠. 그러면 아까 이제 동의보감 얘기했는데 다시 돌아가서 동의보감 맨 첫 장에 뭐라고 나오냐 하면요. 사람은 생긴 모습이 다 다르고, 예, 오, 그래서 오장육부의 기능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증상은 같더라도 치료 방법은 다 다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의학이 굉장히 우수한 게 뭐냐면 체질별로 맞춤 치료를 하는 거죠. 제가 아까 경험의학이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그, 그 제약회사에서 약을 개발, 개발할 때 화학 성분이 든 그런 약을 개발할 때는 개발 비용이 엄청나게 든대요. 예, 시간도 많이 들고 또 그거 개발을 했어도 임상실험 거쳐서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가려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해요? 쥐한테 먹이잖아요. 흰쥐. <laughs> 그러다가 이제 웬만큼 괜찮다 싶으면 또 사람한테 먹여요. 그런데 한약은 이미 몇백 년 동안 뭐 천 년 이상 검증을 다 거쳤기 때문에 요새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 이제 개발 비용이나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제약회사에서 그 한약 처방을 갖다가 모양만 양약처럼 만들어요. 캡슐에 넣거나 뭐 이렇게 알약으로 만들거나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양의사들한테 공급을 해요. 그렇게만 써도 효과가 있는 게 한약이에요. 왜? 이미 검증이 됐으니까요.
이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그 한의학에 대해서 그냥 사람들은 보약이나 먹는 것이다, 침이나 맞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우선은 음, 면역력을 길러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한약을 드시는데 에, 전혀 거부감이 없으셔야 돼요. 왜냐? 이미 검증이 거친 처방들이다. 그다음에 이제 또 그, 어, 그게 제형이 뭐 양약으로 됐을 때에는 아무래도 달여서 드시는 것보다는 효과 면에서는 조금 이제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한의학에서는 치료를 할 때, 어, 남, 녀, 노, 소 다르죠. 네. 엄연히 달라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도 다 그 체질에 따라서 어떤 처방을 써야 될지 같은 증상이라고 하더라도 다 선별을 해서 정확하게 진찰을 하고 치료를 해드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